가자. 무반나 촌따 무반. 응? 어, 놀래라. 이거 그거잖아. 스폰지밥의 그 불 끄는.
오케이.
아무것도 없어 여기.
어?
방금 전에 누구 목소리 들렸지 않아?
올라가. 어?
어?
야, 쟤.
잠깐만, 이거 소리가 바꿨나? 먹혔나 본데. 저 새끼 속도 감속된 거 보니까.
야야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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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먹혔나 봐.
어, 그런 거 같아.
잠시 후.
아, 열쇠는 두고 나머지 다 버리고 놔두고.
어! 아! 인생은 잊지 않을게.
여분의 열쇠를
열쇠를 챙겼으니까 라고 했는데 안 챙겨왔네.
없어요.
이런 씨.
잡았죠?
What?
맛있다.
어서 오고.
What? 아니! 아니!
아, 진짜 나가고 싶네. 갈래?
그래, 가야지 뭐. 어쩌겠노. 어? 형.
덤퍼 소리.
몰라, 죽을래.
아니야, 잡을 수 있어. 나 삽 들고 왔어.
오케이, 형이 보여줘.
둘 다 죽을 거야.
아, 뭐야? What?
이 미친!
알. <laughs> 덤퍼는 강하다고.
아, 똥게임.
씨발 나가요!
나가! 살려줘! 아, 야, 막혀! 제발 먼저 가! 아!
나도.
어?
아,
야, 정원도 있다, 정원.
목소리 들리는데?
어? 제스터?
에서 소리 났다고?
어, 모두가 죽는 소리가 들렸어. 아, 대신에 한 번 더 가도 되겠다.
아, 템 들어가는 거 맞네.
한 번 더 가도 되겠다. 제스터도 다 삭혔지. 다 쳤겠지.
뭐지? 아우.
형 길 못 찾는다.
강제로 왔는데?
<laughs> 형 왜
얘들아, 너무 춥다. 여기 어디고?
등산하고 있냐고.
<laughs> 아니, 어디가 형? 형, 거긴 아닌 것 같아, 내가 봐도. 형, 거기 내가 봐도 아닌 것 같아.
어.
거긴 아닌 것 같아, <laughs> 형.
나 정상 찍었다. 어몽.
형이 템을.
이거 없네.
어? 오, 뭐야, 나 갑자기 배 리썰 튕기는 줄? 오, 와 이러노?
Surprise, motherfucker.
아, 씨발, 제발!
아, 아니, 살아. 어?
어? 예.
넷플릭스.
가자.
그래?
어.
잠깐만 보고.
슬슬 빠꾸 차면 될 듯?
오케이.
퇴근해.
그러네. 템 좀 나.
잠시 후.
개소리 들리던데?
아르.
어.
아르.
오, 드디어 모두 살아왔어. 와, 이건 기적이야.
진짜로.
예, 돈 짱 많다.
이야. 낭낭하노.
오케이, 딴 게임으로 넘어갈까?
그래.
어, 깜빡깜빡은 해주네.
깜빡깜빡 해주네.
쏘.
아, 성격 존나 급해. 어.
아.